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스커트 콘솔지퍼 다는 법 할 건데요. 어, 옷마다 모두 다 지퍼를 어떤 지퍼를 다느냐에 따라서 또 옷이 또 달라지기도 하고 뭐 디자인마다 다르잖아요. 이렇게 콘솔 지퍼는 보이지 않는 숨어있는 지퍼, 이런 콘솔 지퍼인데요. 콘솔 지퍼 여기 끝이 하다 보면 여기 차이가 나는 게 많이 있잖아요. 이게 차이 안 나게 다는 법 이번 시간에 한번 해보려고 해요. 지퍼마, 어, 옷마다 모두 다 지퍼 모양이 이런 지퍼를 다는 경우도 있고 요렇게 하잖아요. 근데 오늘은 콘솔 지퍼, 옆 지퍼, 오늘은 옆 지퍼 다는 법 할 거예요. 제가 작업을 하다가 아, 요것도 굉장히 좋은 팁이 되겠다. 여기 스커트 여기 위에 찐빠나는 거 많이 있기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 분도 계세요. 보통 제가 원피스 지퍼 달 때는 이렇게 잘라서 지퍼를, 지퍼 탭을 요, 자, 이거 내린 다음에 이렇게 똑같이 잘라서 다는 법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야 원피스 지퍼 달 때 끝이 차이가 나지 않게 하는 그런 지퍼 다는 법을 몇 번 했는데, 이제 요번에는 여기를 끝을, 끝을 자르지 않고 다는, 다는 지퍼 할 때 어떻게 다는지 보려고 해요. 저는 여기 요 지퍼를 달 거고요. 자르지 않고 끝에서 이렇게 마무리되는 끝에까지, 오비까지 이렇게 올라오는 지퍼예요. 오비까지 이렇게 올라올 거기 때문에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지퍼를 내려주세요. 저는 지퍼, 콘솔 지퍼 노루발을 사용해서 오늘은 지퍼를 달 거예요. 자, 콘솔 지퍼 노루발은 여기 다림질을 하지 않고도 사용할 수 있다고, 어, 했잖아요. 자, 궁금하신 분은 아, 홍주미싱 콘솔 지퍼 다는 법이라고 검색하시면 거기에 자세하게 집중 공략 많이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이번에는 오늘은 오비까지 다는, 오비까지 올려 달 건데 이쪽 부분에서 먼저 아래로 내려 달 거예요. 여기 끝이 보면 지퍼가 이렇게 꺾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요 꺾어지는 부분이 나중에 이렇게 꺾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꺾어지는 부분을 이 부분에다가 딱 맞춰주세요. 스커트 끝부분에, 오비 선 끝부분에 이렇게 딱 맞춰서 네, 가까이 한번 볼게요. 여기 요 꺾어지는 부분, 이 부분, 요 꺾어지는 이 끝부분을, 자, 요 끝부분을 오비 접어지는 요 끝부분에 이렇게 대세요. 여기 꺾어지는 끝을 잘 대는 것이 가장 첫 번째 팁이에요. 여기 자, 꺾어지는 부분을 끝까지 대세요. 그리고 지퍼를 달아주시면 돼요. 자, 지퍼 내려가요.
그리고 시-, 지퍼를 올려서 여기 이 선을 표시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야 지퍼를 올렸을 때 여기가 딱 맞을 거잖아요. 표시를 이렇게 저는 가위로 했어요. 가위로 표시하고 지퍼를 또 끝까지 내린 다음에 반대쪽, 반대쪽은 이렇게 딱 맞춰서 지퍼를 이렇게 딱 맞춰서 놓으세요. 그래야 언밸런스가 안 나요. 그 끝부분에. 그리고 요 표시한 부분이 반대쪽 오비 끝부분이 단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면 이 끝나는 탭 부분이 또 여기 끝에서 이렇게 딱, 이렇게 딱 맞아야 해요. 자, 그래서 지퍼를 올려보면 여기는 가위로 표시를 했던 부분, 십자선 가위로 표시했던 부분에 이렇게 딱 맞춰주시고요. 여기 끝에도 여기 지퍼를 꺾어서 달지 않고 이렇게 펴 달았어요. 이렇게 펴서 이렇게 달았죠. 그 다음에 합봉을 할 때 우라를 달아서, 자, 안감, 제가 항상 우라 이렇게 말하죠. 안감. 자, 안감 부분을 다른 다음에 합봉을 해볼 거예요. 합봉을 해보면 끝이 안감은 위에 놓고 다는 것이 좋아요. 그래야 주름, 주름은 움직임, 활동성이 편하라고 이렇게 많이 넣어줘요. 일 인치 정도 겹치게 한 네 번 정도, 앞으로 두 번, 뒤로 두 번 이렇게. 여기서 이제 합봉을 하실 때 여기 끝에까지 꺾어지는 부분을 여기다 맞추라 했잖아요. 그 이것 때문에 여기를 꺾어지는 부분을 맞추는 거예요. 처음부터 이렇게 꺾어서 달면 이 꺾어지는 시접 때문에 차이가 많이 날 수도 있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요 꺾어지는 부분을 이렇게 싸세요. 이렇게 감싸서, 자, 안감을 이렇게, 그러니까 지퍼 꺾어지는 부분을 딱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래서 이쪽 합봉, 반대쪽도 반대쪽 밑에서 올라갈 거고요. 자, 예쁘게 잡아주세요. 빨리 한다고 좋은 건 아니죠. 정확히, 좀 느려도 정확히 하는 게, 여기 올라오면서도 이제 이 꺾어지는 부분, 이거 여기를 안 박았잖아요. 요 꺾어지는 부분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자, 반대쪽 꺾어지는 부분을 이렇게 잡으셔서 자, 이렇게 합봉을 했어요. 뒤집어서 차이가 나는지 안 나는지 이렇게 딱 뒤집어 주시고요. 반대도 손을 넣어서 이렇게 손을 힘을 살짝 주면 여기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올려보면 요 끝이, 여기 끝이 딱 맞은 게 보여요. 콘솔 지퍼, 콘솔지퍼 합봉하는 법이 여기, 요것 때문에 많이 힘들어요. 먼저 꺾어서 이 지퍼를 먼저 꺾어서 합봉을 하면 여기가 차이 나는 경우가 좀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렇지만 지퍼를 폈잖아요. 펴서 합봉할 때 지퍼 끝나는 부분을 이렇게 딱 꺾어주세요. 지퍼 끝나는 부분, 아까 지퍼 아까 설명했죠. 합봉할 때 이, 이 끝나는 부분까지 이렇게 살짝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접어서 합봉을 해주시면 콘솔 지퍼 합봉 찐빠 차이 나는 점 보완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하시면 콘솔 지퍼 찐빠 나지 않게 다는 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